자, 에이루트가 지금 완전히 박살 났어요. 지금 3일 동안, 한 900원 갔던 것 같은데, 예, 10,950원. 10,950원 갔다가 지금 8,200원이니까, 와, 러프하게 보면 한 30% 안 되게 빠졌는데, 물론 저희가 30% 손실을 난 건 아닌데, 어쨌든 항상 생각하는 게 나의 본전은 전 고점이다. 그래서 왠지 저거까지도 다 손실난 느낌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10,000원 넘게 갔을 때는 수익률이 100%였다가 지금 수익률이 60%로 쪼그라드니까, 이거 막 착잡한 거죠. 40% 수익률이 어마어마한 거 아닙니까? 그것도 그 40%가 무슨 한 몇 달 동안 나온 것도 아니라 단 3거래일 만에 지금 나왔으니 느끼는 허무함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허무함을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고점에서는 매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매도하고 나니 그게 고점이 된 거지. 예. 절대로 내가 고점을 노리고 매도를 할 수는 없어요. 그건 되게 어려운 거예요. 예. 물론 운 좋아서 10,900원에 파신 분들은 기뻐할 수도 있지만 그게 매번 그럴 수는 없거든요. 예. 자, 어쨌든 다시 정리를 해서 이제 이렇게 된 상황이고, 이렇게 된 상황은 선수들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씨비를 전환사채를 좀 늦게 나올 줄 알았는데 얘들이 지금 뭉탱이로 지금 다 신고하고 나왔거든요. 전환사채 상장한다고. 걔들 전환사채 가격이 4,800원 뭐 이러니까 걔들도 지금 수익률이 100% 갔다가 요새는 마찬가지로 한 60%로 좀 쪼그라든 상황인데, 참 어렵습니다. 어려워. 일단 전환사채 나온다는 거는 사실 되게 안 좋은 거거든요. 예, 왜냐면 물량이 쏟아지는 거니까. 음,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아무리 봐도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이 다시 오르더라도 저기 한 10,000원대에서 악성 매물대도 많아져가지고 10,000원 이상에서 아마 저기를 뚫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계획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예, 신고가는 좀 이제 힘들 것 같다. 10,900원에 가버리면 그쪽에서 물린 사람들이 대규모로 매도할 수도 있다. 예. 그 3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물린 사람들이 지금 매도는 다들 안 했을 거예요. 예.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조금 이제부터는 좀 어차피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좀 리스크를 좀 생각을 하고 수익의 기준을 좀 낮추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지금 팔아도 60%긴 한데, 사실 60% 내면서 팔기에는 너무나 아쉽다는 거죠, 이 종목이.
말씀드렸지만 이 종목에 들어온 FI들은 2년 동안 지금 홀딩하면서 60% 수익 난 거거든요. 며칠 전 뉴스 기사 봤더니 걔들은 뉴스 기사가 있었죠. 한 번에 투자자는 잭팟 이런 말도 안 되는 뉴스 띄우고 있는데 이게 왜 잭팟입니까? 2년 동안 기다려가지고 지금 매도하는 건데 지금 다른 종목들 2년 동안 주가 얼마나 올랐나 한번 보세요. 엄청 올랐잖아요. 그쵸? 말도 안 되게 올랐는데 지금 무슨 겨우 이거 갖고 이런 기사를 왜 내는 거야 진짜. 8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한다. 얘네들이 매수하고 나서 2년 동안 존버한 거고, 이런 기업을 돈도 안 나오는, 그러니까 누가 이런 기업에 투자를 합니까? 이런 기업을 들어가가지고 회사를 살려낸 거잖아요. 이런 건 생각 안 하고 그냥 이거를 갖고 투기성으로만 얘기를 해버리니, 막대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지금 다른 종목들 보면 또 뭐가 있죠? 캐리소프트 몇백 올랐는데요. 캐리소프트 몇백 오르고, 시스웍스 얼마나 많이 올랐었는데, 그리고 그 오른 게 잡주 중에서 정말 오른 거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거 겨우 이제 80% 올랐는데 겨우 그것도 2년 동안 존버해가지고 이렇게 기사를 써버려. 아니 그러면 그렇게 억울하면 자기가 그럼 들어오던가 2년 전에 그 생각을 못하면서 이때 들어올 수 있어요? 이때? 이때? 이제 들어올 수 있어요? 이때? 못 들어오잖아요. 그래놓고서 무슨 수익 투자자는 잭팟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 물론 이 종목은 이 투자자들은 이때 들어온 애들이고 2019년 이때 들어와가지고 전환사채를 가격을 낮췄기 때문에 얘들은 물리지 않고 이제 한 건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투자의 본질이 아이비 투자들은 이런 게 항상 있는 일이니까. 그래서 투자자들 스스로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 안 하고 그냥 따라 들어오면 손실을 날 수밖에 없어요. 또 에이루트 지금 요새 개짜증인데. 참. 100% 수익 났던 게 이 쪼그라들어가지고. 야, 씨, 여기 또 물린 분들은 얼마나 속상할까요, 지금. 이 가격에 물린 분들. 예? 10,000원에 지금 무상증자 공시 보고 들어와가지고 시초가에 들어온 분들은 아마 지금 다 물려가지고 어려운 상황일 텐데, 어떻게 되냐. 일단 CB 자체가 지금 연속으로 계속 나오고 있다. 저는 그러니까 무상증자 공시 뜰 때만 하더라도 CB는 그 뒤에 나올 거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홀딩이다 봤는데, 야, 갑자기 CB가 지금 연속으로 지금 몇 개가 뻥뻥뻥 나오니까, 이런 생각입니다. 걔네들이 이제 CB가 지금 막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데, 그걸 갖고 그냥 다 같은 날, 상장하는 날 다 같이 빵 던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어떠한 애들은 던질 거예요. 그 원양식 그쪽에 투자한 것들은 16회차였나 15회차? 걔네들 아마 던질 것 같기도 한데, 근데 확실한 거는 시장에서 한 2% 3% 물량이 한 번에 나오면 그 주가는 일시적으로 하한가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얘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하한가에 던지지 않겠죠. 나눠서 매도를 하겠죠. 예. 그래서 이제부터는 좀 움직임을 잘 봐야 된다. 예, 움직임을 좀 잘 봐야 되고, 제가 바라는 베스트 시나리오는 얘네들이 또 초호재성 공시를 하나 내서, 뉴스나 공시를 내서 거래량이 빵 터지고 주가가 쫙 올랐을 때 걔네들이 그 거래량 그 많은 상황에서 매도를 하는 게 얘네들로서는 사실 베스트거든요. 예, 그러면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그런 뉴스가 나오면 거래량이 급등을 하면 욕심 부리지 말고 저희들도 거기서 매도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시나리오 같고요. 제일 안 좋은 시나리오는 그런 뉴스 호재도 없이 걔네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막아놓고 이제 질질질 흘러내리는 거죠. 예, 질질질 흘러내리는 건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걔네들이나 저희로서도 worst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참 어려워졌네요. 진퇴양난. 왜 이렇게 어려워졌지? 걔 CB만 안 나왔어도 해볼만 한데, 아, CB가 나오니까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베스트 시나리오가 있고 worst 시나리오가 있는데, 베스트 시나리오가 된다면 주가는 다시 올라갈 겁니다. 다시 올라가는데 그때는 올라가는 게 이제 정말 좋은 뉴스가 아니면 올라갈 수 없어요. 예, 좋은 뉴스가 아니면 올라갔다 다시 상방이 막혀 있어 가지고 다시 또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는 사람들도 매도를 안 할 수 있는 이 호재성 공시가 나와줘야 되고, 그게 과연 뭘까 생각을 해보면 지금 당장은 역시나 바이오나 2차전지 쪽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요. Worst 시나리오는 주가가 질질질 흘러내리는 건데 쉽지가 않네요. 역시 선수들이 등장을 함으로 인해서 점점점 내가 할 수 있는 패들이 할 수 있는 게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거를 선수들은 알고 있으니까요. 예. 근데 우리는 선수들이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죠. 얘들이 팔 거냐 올릴 거냐 그걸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게 선수들과의 싸움에서 가장 어려운 영역입니다. 신의 영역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당장은 뭐 주가 예측은 당연히 할 수가 없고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고요.
베스트 시나리오는 일단 무상증자 권리락 때부터 주가가 조금 좀 크게 올라서, 그때는 올리기 좀 쉬우니까 주가가 좀 크게 호재성 뉴스까지 동시에 나와가지고 주가가 좀 크게 오른 다음에 무상증자 시작하는 날 매도를 하더라도 주가가 이전보다 좀 고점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좀 생각한 게 많이 있었는데 어제, 엊그제 금요일 공시 뜨는 거 보니까 좀 멘붕이 좀 많이 오네요. 그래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요. 지금 당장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얘네들만 매도를 안 하면 주가가 좀 떨어지진 않을 것이고요. 주가가 좀 횡보를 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시나리오 C인데 그 CB 애들이 매도를 안 하고 주가가 횡보한 상황에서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이거 좀 소화되려면. 그런 다음에 제가 볼 때는 한 3, 4개월 뒤에 좋은 호재가 나와서 주가가 다시 올라가는 게 이상적인 그림, 그것도 하나의 좋은 그림인데, 지금 CB 애들 보면 잔금을 납부를 안 했는데 불구하고 일부 부분 물량을 전환 공시가 나왔거든요. 그 말은 뭐냐 하면 잔금 낼 돈이 없으니 이걸 팔아가지고 잔금 내겠다 하는 건데, 이거 보면은 걔네들 매도할 것 같은데 다 매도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쵸? 무슨 말이냐 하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잔금을 내야 이게 내게 되잖아요, 그쵸? 근데 주식은 얘네들이 잔금을 내기 전에 100억 원어치를 물량을 샀다 그러면 지금 예를 들면 처음에 계약금 10억 내고, 그 다음에 2차금 10억 내고, 그 다음에 한 30억 내서 예를 들면 한 50억 어치를 갖고 있고 50억 잔금을 안 낸 상황이에요. 그래서 잔금은 계속 미뤄졌는데 지금 그 50억 낸 거에 대해서만 주식을 받아놓고 그걸 갖고 매도하겠다. 지금 그겁니다. 이런 어이없는 경우가 다 있어요. 아니, 잔금도 안 내는데 그 매수한 50억은 지금 매도하겠다. 5천원에 샀으니까 그 50억은 지금 60% 이득이고, 그 이득 본 걸로 다시 주식 팔아서 잔금 내면 <laughs> 얘들은 또 매도할 수 있으니까. <laughs> 아, 참. 그게 지금 볼 때, 아, 얘들이 설마 이렇게 할까? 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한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럼 얘들도 보면, 아, 얘들이 그러면 투자 수익률을 낮춘 건가? 그냥 한 50%, 30%에서 다 던지려고 하는 건가? 30%면 얼마입니까? 6,500원? 6,500원까지 던지려고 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정말 쉽지가 않네요.
잘 판단하시고 고민하시고 충분히 고민하시고 액션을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에이루트는 일단 여기까지고요. 예, 조금 더 고민을, 저도 좀 고민을 해보고, 과연 얘네들이 뭘 노릴까? 얘네들이 노리는 건 뭘까? 결론이 나면 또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 예. 일단 저는 얘네들이 100% 이상을 가서 파는 걸 엑싯을 생각을 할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엑싯이 많이 낮아졌다. 가격이 많이 낮아졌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손이 작어? 조막손이야? 씨, 좀 크게 가지. 아씨. 아니 캐리소프트 간 것처럼 좀 가주면 안 됐었니? 응? 아쉽네요. 예. 자, 이렇게 에이루트 영상도 마무리하고요. 예, 쉽지 않은 종목이니 같이 한번 고민하시고 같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예, 여러분들 모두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